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찍을 영상은 요번에 나온 거 리미티드 이거 패드 있잖아요. 요거 구매했거든요, 방금. 그래서 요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자, 사백 개 광명, 그리고 이제 펫 네 개 영웅 확정권. 자, 저렇게 돼 있는데, 음, 일단 제가 지금 영웅이 세 개가 있어요. 이거 중복이. 그럼 전설 도전은 일단 뭐 확정적으로 한 번 또는 두 번은 가능하겠네요. 아직 지금 전설이 아우둠라 하나밖에 없어요. 그래갖고 뭐 전설 하나 뜨면 좋겠네요. 그래서 뭐 질렀고요. 한번 도전해볼게요. 자, 광명 사백 번 가겠습니다. 자연산 영웅 하, 한 개라도 꼭 떠줘야죠, 이거. 두 개 떠주면 좀 좋고. 벌써 삼백 개 썼. 어, 아, 좋습니다. 바로 전설 가자! 어, 까비, 영웅. 아, 좋고. 일단 자연산 하나 챙겨가고요. 스튜. 어, 좋아졌어요. 완전 개똥은 아니겠네요, 일단. 와우! 좋고, 영웅 자연산 두 개. 얘 뭐지? 엘드룬, 오케이. 서리컷이네. 엘드룬. 오케이, 하나 더! 전설 가자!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얘 좀 전에 중복 아닌가, 스튜? 하트구나, 오케이. 아, 좋습니다. 여, 자연산 벌써 절반 깠거든요? 이십사 개 남았고. 근데 벌써 <clears throat> 영웅 자연산 세 개. 아, 만족스럽습니다, 벌써. 이제 하나 정도만 그래도 더 나와 줄 수 없겠니? 오케이! 만족해, 만족해. 만족해. 자연산 네 개는 뭐, 대만족합니다. 스콜. 자, 이제, 오, 이거 장판 하나 더 깔렸고요, 희귀. 자, 라스트 원. 뭐, 여-, 희귀도 좀 괜찮게 뜬 것 같아요, 일단. 자, 일단은 이제 요것도 눌러주고, 이발디의 패스 한 건. 스튜. 얘가 누구였더라? 많이 보낸데. 드라우그. 자, last one.
데일라까지 해서 이렇게 영웅 네 개 뽑았고, 아마 업적도 받아질까요? 아, 아직 합성 안 했구나. 오케이. 자, 벌써 하나, 둘, 셋, 네 개, 여덟 개 나왔어. 합성 하나도 안 했는데 벌써 여덟 개 나왔으면 좋죠, 진짜. 어, 너무 좋고요. 어우, 좋아, 좋아. 세 개. 괜찮아. 아우, 좋습니다, 다. 합성도 괜찮고, 지금. 한 개짜리 한 번도 안 떴고요. 꽝도 없었고. <gasps> 꽝! 나왔다. 한 개짜리랑. 으. 그래도 괜찮네, 평균적으로. 어? 저거 또 장판 깔렸는데? 나 치기 거의 풀장판 다 돼가겠는데, 이제? 자, 아직 안 됐나 보네요. 안 뜨는 거 보니까. 픽이 한 개만 있으면 이제 풀장판 명중 일 올라가네요. 와, 이거 중요하네요. 자, 일단은 열 번 도전. 뭐, 이거는 뭐, 진짜 개똥손도 아니고, 일단 하나 뜨니까 무조건 빠르게 누르자. 똥손도 아니고 열 개 눌러갖고 안 뜨면 똥손이죠. 처음 보는 건데. 얄은, 얄은 이렇게 생겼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깔끔합니다. 좋아요. 좋아, 좋아. 아, 기분 좋네요. 얘네 니드호그인 것 같은데? 자, 하나 더 떠주면 좋고, 아, 스칼라니르였구나. 와, 이렇게 잘 떠준다고 미쳤네. 완전 귀엽네, 얘. 아우티. 와, 세 개나 떠줬습니다. 아, 너무 좋고요. 와, 너무 좋은데. 실패도 한 번 더. 아, 너무 좋고요. 어? 업적이 안 받아지는 왜? 아, 보자. 펫이, 아, 영웅 펫이 어딨노? 아, 한 개 남았구나. 한 개 때문에 업적 못 받구나. 깨비? 뭐, 저거 다음번에 봤죠, 뭐. 예. 와, 몇 개나 뜬 거지? 지, 대박 뜬 거 같은데, 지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스칼라니르까지. 바우티까지 열한 개 떴네요, 일단. 자, 이제 전설 도전 각 어떻게 잡을지 이런 것부터 좀 고민해야 되고, 장판이랑, 일단 스튜 확정 하나 짓고, 전설 확정, 전설 도전 한 번, 보유중, 보유중 네 개, 전설 도전.
아, 보유 중이 다섯 개 있네요. 보유 중 다섯 개 있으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아, 이거 한번 전설 도전 해보고 결정해야겠어요. 이 실패하면 이거 또 어떻게 되나 장판이나 아닌가 보게 해보고 결정할게. 하나씩. 한꺼번에 안 가도 됩니다, 전. 제발. 어우, 좀 떠주라. 일부러 타이밍 좀만 천천히 누르겠습니다. 아, 제발 하나 떠주면 좋겠다, 전설. 나 기, 기- 전설 지금 고프거든요, 이거. 신화만큼이나 고픈 상태라서. 자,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까비. 자, 일단 장판 깔렸거든요, 저것도. 일단은 네 개 더 눌러보고 전설 도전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장판도 다 깔리네, 여섯 개. 너무 좋고. 그러면은 요거까지 명중일에 맞기 삼, 모뎀 이에 끌어오기 저항 이까지 올라가네요. 좋고. 쿨하게 도전 한 번 더 하자, 그냥. 바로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제발! 까비. 아, 아깝다, 아까워. 뭐, 장판 열심히 깔게요, 오늘. 좋아요, 그래도. 장판 깔아도 투력 많이 올라가니까. 얘는 어찌해야 되냐? 얘 한 번, 한 번만 돌릴까? 교체 한 번만 하자. 잘 안 하는데 구백 다이아 정도는 써도 될 것 같아요. 오! 장판 깔렸나? 라이노로. 나이스. 이래서 이십구 장판. 이제 한 개만 더 보면 공일의 회피. 이제 바나하임을 가기 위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아, 장판 많이 깔았네요. 어, 성공적인 것 같아요, 이 정도면. 이러면 쪼니 거 몇 개 뽑았나 한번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 개. 열세 개 영웅 나온 거네? 뭐 실패해서 나온 거까지 해서 뭐 그러네요. 나쁘지 않네요, 이 정도 맞죠? 전설 실패한 건 좀 우울하긴 하지만. 자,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